우리는 모두 묶여 있다. 부제 시작. 당신을 붙잡고 있는 사슬은 무엇인가? 세상인가? 믿음인가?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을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묶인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면은 우리에게 한 남자의 초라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쇠사슬에 묶인 채 좁은 방에 갇힌 사도 바울. 그 곁에는 병사 하나가 그림자처럼 늘 따라붙어 있습니다. 로마 황제 앞에서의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알 수 없는 불확실한 나날 속에 그는 살아갑니다. 그러나 사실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어떤 식으로든 묶인 자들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은 원하든 본인이 원치 않든 무언가에 붙잡혀 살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처한 인간의 현실이라는 것이죠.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예배하는 자들이며 모두 경배의 대상에 묶여 살아간다. 다만 우리가 누구를 예배하고 있는지를 자각하지 못할 뿐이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무언가에 묶여 살아갑니다. 다만 무엇에 묶여 있는지를 모를 뿐입니다. 사람마다 인생을 끌고 가는 가치관이 있습니다. 그 가치관이 우리의 선택과 행동을 이끌고 삶의 중심을 형성합니다. 어떤 이는 돈에 묶입니다. 어떤 이는 사람들의 인정에 묶입니다. 어떤 이는 쾌락에, 어떤 이는 두려움과 불안에 묶여 있다는 거죠. 이 개인의 가치관들이 모여 서로 공유될 때 그 공유된 가치관은 그룹의 가치관이 되고, 그룹의 가치관은 문화가 되며 문화는 결국 사회의 가치관이 된다는 거죠. 세상은 그렇게 만들어집니다. 우리는 그 문화 안에서 자라고 교육받고 사람들과 어울리며 살아가다가 어느새 그 가치관이 우리의 가치관이 되어 버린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모르는 사이에 세상이 옳다고 말하는 것을 옳다고 여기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을 나도 중요하게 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실이든 아니든 우리는 노출되어 있고 영향을 받으며 결국 우리는 묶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혹시라도 스스로 자유롭다고 믿는 사람은 단지 자신이 묶여있는 사슬의 형태를 모를 뿐입니다. 이 사슬은 은근히 무겁습니다. 또한 쉽게 끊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슬에 너무 익숙해져 그것이 속박이라는 사실조차 잊고 살아간다는 거죠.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나는 과연 무엇에 묶여 있는가? 이 질문 앞에 솔직하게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가 묶여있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되기 때문이죠. 표면적 속박과 본질적인 자유. 사도 바울은 과연 무엇에 묶여있는가? 그리고 진정한 자유는 무엇인가? 오늘 보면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로마에 들어간 뒤에 죄수의 신분으로 가택연금되어 있었고 한 병사의 감시 아래 살았습니다. 그의 자유는 제한되었고 미래는 불확실하며 쇠사슬은 그의 발목을 붙잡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부터 몇십 년 전부터 이미 예수님께 묶인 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겉으로 보기에는 바울이 쇠사슬에 묶여 있었지만 사실 이 묶임은 그가 자발적으로 선택한 묶임이었다는 거예요. 그의 속박은 강요된, 억지로 강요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기꺼이 예수님께 내어드린 결과로 이루어진 복된 속박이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에서 말하는 자유란 무엇인가? 진정한 자유란 무엇인가? 자유란, 기독교에서 말하는 자유란 속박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올바른 주인에게 묶여 있을 때 얻는 것이 바로 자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 묶이는 것이 진정한 자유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세상의 어떤 속박보다 강력한 힘으로 우리의 영혼을 자유케 하신다는 거예요. 두려움에 묶인 사람, 불안과 염려에 붙잡힌 사람, 슬픔에 잠긴 사람이라도 예수님께 묶이면 참된 자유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주신 이 자유는 어떻게 작동할까요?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묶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께 묶이는 그 순간에야 비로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무엇을 깨닫는가? 우리가 자유롭다고 믿으며 살아온 삶이 사실은 죄와 세상 그리고 악의 세력에 깊이 묶여 있었음을. 사람은 언제, 언제나 무언가에 묶여 살아갑니다. 문제는 무엇에 묶이느냐입니다. 하나님께 묶일 때에만 우리는 다른 모든 속박에서 풀려나며 그것이야말로 참된 자유이며 영혼의 해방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사랑할 때를 잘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부모가 자녀를 케어할 때, 부모가 자녀를, 자녀를 케어할 때의 그 사랑, 그 사랑은 시간을 계산합니까? 부모님이 그 사랑을 시간으로 계산합니까? 그 돈의 손해를 따집니까? 부모가 자녀를 케어할 때 자신의 건강의 소모를 저울질합니까? 아이가 아플 때, 밤새 돌볼 때 부모는 결코 손해를 따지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사랑은 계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자신을 내어주는 순간 가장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은 한 손에 계산기를 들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신을 내어주며 그 사랑을 자신을 내어주는 그 과정 속에서 가장 자유로워진다는 거예요. 사랑은 주고 또 주고 또 주면서도 기쁘고 가볍다는 거예요. 계산하며 사랑하는 순간, 내가 계산기를 두드리며 계산하며 사랑하는 순간, 사랑하는 순간 우리는 사랑의 무게에 짓눌리게 됩니다. 그러나 계산하지 않는 사랑은 우리를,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생명을 주며 살게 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묶인 사람은 세상의 두려움과 집착에서 자유로워집니다. 하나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심을 알기에 더 이상 세상 것에 매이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창조주께 속한 자는 세상의 종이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유한 자로 살아간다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의 방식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조건 없이, 계산 없이 자신을 모두 내어주신 사랑, 그 사랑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묶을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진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어디에 기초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진짜 사랑인지 계산으로 섞인 의무감인지 우리는 스스로 물어봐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일할 때 시간을 계산합니까? 손해를 따지며 불평합니까? 잠의 부족, 물질의 부족, 건강의 소모를 계산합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은 이미 무언가 잘못된 토대 위에 놓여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랑은 무게를 재지 않습니다. 사랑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신을 내어주는 순간 비로소 자유로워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기독교적 사랑의 본질이며 진정한 신앙생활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랑은 더 주는 순간 더 가벼워지고 더 내어주는 순간 우리는 더 자유로워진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계산법으로 신앙을 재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의 믿음을 세상의 계산법으로 재기 시작하는 순간 그 믿음, 그 신앙은 생명을 잃고 껍데기뿐인 종교의식으로 변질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유대인들이 빠졌던 형식주의적 덫이었습니다. 그들은 경건해 보였지만 사랑이 빠진 예배는 결국 위선으로, 가식으로 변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계산 없는 사랑이에요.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돌에 맞고 매를 맞고 배가 파손되고 동족에게 박해받았으며 결국 감옥에 갇혀 나중에는 참수형을 당했습니다. 순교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는 한 번도 자신이 복음을 위해서 했던 그 행위들, 자신이 지불한 것에 대해서, 자신이 지불한 인생에 대해서 지불한 대가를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을 붙잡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깊고 뜨거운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사도 바울을 세상 가치관과 두려움으로부터 해방을 시켰다는 거죠. 여러분, 겉으로는 쇠사슬에 묶였지만 그는 누구보다 자유로웠습니다. 어떤 환경과 조건도 사도 바울을 가둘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 사랑에서 오는 자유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 우리는 더 이상 인간적인 계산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붙잡힐 때 우리의 신앙생활이 더 이상 계산적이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시선에 집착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하나님의 사랑, 그러나 거절할 수 있는 자유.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사 절, 이십팔 절에 보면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거기서는 중요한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은, 거기 있는 로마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뉘었습니다. 어떤 이는 믿었고 어떤 이는 믿지 않았습니다. 같은 복음을 들었습니다. 같은 은혜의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선택은 서로 달랐다는 거예요. 복음은 우리 모두의 문을 두드리지만, 복음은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 모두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지만 그 문고리를 안에서 돌릴지 말지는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거예요. 복음은 단순한 의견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이 선택은 영원한 생명과 어둠 속 죽음을 나누는 갈림길이 바로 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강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임을 믿습니다. 그분은 말씀으로 온 우주를 창조하셨고 능치 못하심이 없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강제로, 억지로 그분을 사랑하게 만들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강제로 사랑을 요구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무릎을 꿇게 할 수 있으십니다. 그러나 강제로 무릎 꿇리는 사랑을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원하시는 것은 단순한 굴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발적이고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 강제가 아닌 사랑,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을 받아들일지 거부할지는 우리의 자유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다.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든지 돌아와서 치유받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은 완고하여 스스로 눈을 감고 귀를 닫아 버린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한다는 거예요. 문제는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한 데 있지 않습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 인간의 완고함, 죄로 굳어진 마음이 하나님의 초청을 거절하게 만들고 스스로 구원의 문을 닫아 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혹시 우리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완고함이 있지는 않습니까? 알면서도 돌이키지 못하는 고집, 하나님께 마음을 열지 못하게 만드는 육신적 계산과 두려움, 끊임없는 염려와 세상에 대한 집착이 여전히 우리를 옥죄고 있지 않습니까? 죄는 때로 두려움이라는 이름으로, 죄는 죄라고, 죄라는 이름으로 나오지 않고 죄는 때로는 두려움이라는 이름으로, 불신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의 유혹과 집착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안에 숨는다는 거예요.
그 이름으로 죄, 죄가 숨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는 우리의 눈과 귀를 가리고 마음을 어둡게 하여 하나님의 사랑에서 조금씩 멀어지게 만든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주리라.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오늘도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문 앞에서 우리의 마음문을 조용히 두드리시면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자유의지, 인간이 갖고 있는 이 자유의지, 이 자유는 선택이며 선택은 또한 책임을 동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우리에게, 인간에게 거부할 수 있는 자유마저 주셨다는 거죠. 그러나 그 자유를 어떻게 사용할지는 전적으로 우리의 책임입니다. 어떤 책임입니까? 우리가 어떤 행동을 선택하는 순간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마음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어떤 행동을 선택하는 순간 단순히 한 가지 행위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될지를 선택하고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매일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리는 우리의 선택은 결코 사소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가볍게 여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믿을 것인가? 믿지 않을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따를 것인가? 외면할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순종할 것인가? 거절할 것인가? 이 선택들이야말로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는 저울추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 땅에서 끝날 것인지 아니면 영생의 문이 열릴 것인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매일 내리는 선택은 결국 우리가 살아가야 할 곳에 합당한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빚어가고 있는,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매일 내리는 그 사소한 선택들은 결국 우리가 살아야 할 곳, 천국에 합당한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빚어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매일같이 내리는 사소한 선택들이 우리를 빚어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팔 장 전체의 마지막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누가, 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우리 앞에 두 장면을 나란히 놓습니다. 어떤 장면인가? 쇠사슬에 묶인 바울과 그리고 거침없이 흘러가는 복음. 쇠사슬은 사도 바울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 현실보다 더 크고 견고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멈추지 않았고 멈출 수도 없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 우리의 발은 현실의 문제에 묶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품고 살아가는 발, 하나님의 뜻을 품고 살아가는 크리스천은 결코 묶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쇠사슬은 사도 바울의 몸만 붙잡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영혼과 복음은 결코 쇠사슬이 붙잡지 못했다는 거죠. 겉으로 보기엔 사도 바울은 자유를 잃은 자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실상 그는 세상에서 가장 자유로운 자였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이미 예수님께 붙잡힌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묶임이야말로 그를 가장 진정한 자유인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붙잡힌 영혼은 어떤 감옥에도 갇히지 않습니다. 세상의 감옥은 육신의 걸음을 멈추게 할 수 있어도 하나님이 불러일으킨 영적인 각성, 이 영혼의 숨결은 결코 가둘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완전히 사로잡힌 순간 비로소 그 누구도 진정으로 자유로운, 그 누구보다도 진정으로 자유로운 영혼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만약 예수님을 믿는 것이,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짐처럼, 부담처럼, 속박처럼 느껴진다면 무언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믿음을 포기할 것이 아니라, 의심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더 깊이 들어가야 합니다. 주일 예배로만 신앙을 채워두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삶 전체가 예배가 되어야 하며 우리의 존재 자체가 살아있는 제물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쇠사슬, 내 상황의 쇠사슬, 내 환경의 쇠사슬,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어떤 쇠사슬에 묶여 있어도 예수님께 묶인 자만이 진정 거침없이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참된 자유는 결코 아무에게도 묶이지 않는 것이, 묶이지, 묶이는, 참된 자유는 결코 아무에게도 묶이지 않는 것이 있지 않습니다. 참된 자유는 예수님께 온전히 묶일 때 주어지는 선물이다. 여러분, 그리고 그 자유는 우리가 세상의 속박에 끌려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기쁨으로 살아가는 존재로 바꿔준다는 거죠. 오늘 말씀의 제목 있죠? 우리는 모두 묶여있다. 부제, 우리를 붙잡고 있는 사슬은 무엇인가? 세상인가 믿음인가? 결론적으로 여러분, 우리 모두는 무언가에 묶여 살아갑니다. 세상의 인정, 끝없는 물질의 추구, 두려움과 불안이 달콤한 쇠사슬이 되어 우리의 영혼을 조용히 옥죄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려움과 불안이 달콤한 쇠사슬이 되어 우리를, 우리의 영혼을 옥죄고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두려움과 불안은 본질적으로 고통스럽지만 때로는 우리가 그것에 의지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달콤한 착각을 주는 쇠사슬이 됩니다. 두려움은 책임 회피의 변명으로 작동합니다.
이것이 무서워서 못한다는 말은 도전을 피하고 현재의 안전한 자리에서 머물게 만듭니다. 불편한 변화를 감수하기보다는 불안 속에 머무는 것이 더 편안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불안은 나 자신을 붙잡을 가짜 안전지대가 됩니다. 혹시 실패하면 어쩌지 하는 불안은 시도조차 하지 않음으로 안전을 주는 듯 보이지, 보입니다. 그러나 이는 신앙인의 성장과 자유를 가로막는 달콤한 덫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나에게 묶여라. 그래야 너가 참으로 자유로워진다. 믿음은 단순한 동의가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결단하고 그 사랑에 기꺼이 나를 내어 맡기는 것입니다. 핵심은 이거지요. 나는 지금 무엇에 묶여 있는가? 세상의 쇠사슬입니까? 그 쇠사슬은 곧 공허를 가져오고 더 큰 허무로 우리를 다시 묶습니다. 아니면 예수님의 사랑입니까? 그 예수님의 사랑에 묶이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누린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기 시작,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쇠사슬에 묶였지만 가장 자유로웠습니다. 그가 본 하나님의 나라, 그가 느낀 예수님의 깊은 사랑이 그를 진정으로 자유케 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는 단순히 어느 위치에 있고 무엇을 성취했고 무엇을 소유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기쁨과 만족 속에 살아가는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영적, 영적인 존재인 우리가 물질적 존재로 전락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께 묶일 때 우리는 세상 한가운데서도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삶은 예배가 되고 우리의 발걸음은 복음의 통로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사랑 위에 굳게 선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은 우리의 영혼을 거침없게 만들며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기쁨으로 이루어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 글 위에서 우리는 비로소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세상이 주는 가짜 자유가 아니라 세상은 항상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너가 원하는 대로 살아라. 너가 기쁜 대로 살아라. 너가 기뻐하는 대로 누려라. 그것이 자유다. 그러나 그 세상의 자유 끝에는 죄의 속박, 물질의 속박, 두려움의 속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묶이면 참된 영혼의 해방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길을 오늘도 걸어가시기를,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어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복음서에서 이 사도 바울의 이 말년의 모습과 굉장히 그 유사, 그 말년의 모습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그 복음서에 나와 있는 그 숨겨, 밭에 숨겨진 보화의 이 비유가 굉장히 사도 바울의 말년의 모습과 굉장히 흡사해서 제가 이, 이 비유를 통해서 다시 한번 짧게 좀 소개하겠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온전히 불태워 복음을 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 자신의 건강, 명예, 학식, 인간관계, 심지어 생명까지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기꺼이 내려놓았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마음만 먹으면 고난의 길에서 돌아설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번듯한 직업을 가지고 가정을 이루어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며 안락하고 안정된 삶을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십자가의 길을, 좁은 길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길을, 때로는 무시와 조롱을 받는 길을 사도 바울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선택하고 걸어갔다는 거예요. 아무도 원하지 않는 그 길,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사도 바울은 기꺼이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서, 인생을 팔아서 그 길을 걸어갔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이 땅의 안락함이 참된 자유가 아님을, 영혼의 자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살 때만 얻을 수 있음을 사도 바울은 깨달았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는 바로 사도 바울의 삶을 가장 잘 설명하는 복음서의 이야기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실 예수님 시대에 밭에 보화를 묻어두는, 묻어두는 것은 흔한 일이었습니다. 그, 그 당시에는 은행 제도가 발달하지 않았기에 사람들이 전쟁이나 약탈을 피해 재산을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주인이 죽거나 이주하면 그 보화는 땅에 묻힌 채로 남아 나중에 누군가 그것을 발견하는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일상적 사건을 사용 비유해서 에피소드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는 그 진짜 가치를 깨닫는 자에게, 자에게 발견의 기쁨을 주며 기꺼이 인생 전체를 내어놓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깊은 기쁨은 보화의 존재, 예수님의 가치, 이 복음의 가치를 깨닫는 순간에 온다는 거죠. 그러나 이 복음, 예수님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 걸어다니는 일상 속에 예수님의 은혜가 숨겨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대부분, 대부분은 그것을 보지 못한 채 지나가, 지나가 버립니다. 예수님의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은 언제나 우리 눈앞에 놓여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눈앞에 놓여 있지만, 하나님의 음성은 항상 우리 마음 앞에 있지만, 우리는 언제나 그것을 보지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은 언제나 우리 눈앞에 놓여 있었지만 그 진짜 가치를 깨닫는 사람만이 기쁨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서 그 밭을 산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자신이 믿고 있던 모든 가치관, 세계관, 신념, 학식, 인간관계, 그리고 자신의 인생 전체를 팔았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성경은 단순히 그 밭을 샀다고 말하지 않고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고 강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화를 발견한 자는 많지만, 보화에 대해 들은 자도 많지만, 자기의 모든 것을 팔아서 그것을 소유한 자는 굉장히 적다는 거예요. 우리는 종종 복음을 통해, 예수님을 믿음을 통해서 행복과 성공을 원하지만 내 행복과 내 성공을 팔아서 복음을 사려고 하진 않습니다. 우리는 복음이 내 길을 따라와 주길 바라지만 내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고 싶어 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자와 따르지 않는 자의 경계라는 거예요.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한다는 거죠. 매일같이 내 인생을 팔아서 주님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편안히 따를 수 있을 때만 따르다 길이 좁아지고 무거워질 때 조용히 하차할 것인가. 주님은 우리를 끊임없이 부르시고 생명의 길, 생명의 길로 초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그러나 그 길은 값싼 길이 아닙니다. 이 초대는 우리의 인생 전체를 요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온전히 내어드릴 때여야 비로소 우리는 참된 생명과 자유를 얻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인생이 세상의 가치에 묶이지 않고 자유로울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자신의 삶 전체를 팔아서 복음을 샀기 때문입니다. 세상적 가치는 더 이상 그를 붙잡지 못했습니다. 그의 학식은, 그가 많이 배운 이 학식 학문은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되었고, 그의 능력은 셋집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데 사용되었으며, 그의 건강은 예수님을 전하는 데 소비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적 기준과 가치가 사도 바울을 더 이상 묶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세상과 인생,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적 가치를 내려, 내려놓은 사람만이 진정으로 복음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소유, 전재산, 그리고 중요하다고 여겼던 가치들을 내려놓을 때 세상은 더 이상 우리를 묶을 수 없다는 거죠. 로마 군인의 쇠사슬, 셋집의 벽도 사도 바울을 묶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복음을 소유한 사람의 자유함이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보화의 가치를 깨달은 순간부터 기꺼이 현재의 삶을 내려놓고 기쁨으로 복음을 선택합니다. 예수님을 선택합니다. 믿음을 선택합니다. 순종을 선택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기쁨은 세상의 안락과는 비교할 수 없는 천국의 기쁨이기에 우리는 그것을 향해서 묵묵히 나아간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한 줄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가신다. 세상적으로 보면 사도 바울은 거지와 같은 인생, 빈털터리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인생 전체를 팔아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이것이 참된 천국의 보화를 발견한 참 신앙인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모두도 사도 바울처럼 우리 인생을 하나씩 하나씩 팔아서 천국의 보화를 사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것들을 하나하나 쌓아 모을 때 참된 기독교인, 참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사기 위해, 천국을 사기 위해, 하나님의 면류관을 사기 위해, 영생을 사기 위해 세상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파는 인생으로 변한다는 거예요. 이 길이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게 될 때 이 길은 자연스럽게 우리의 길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것은 배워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았기에 기꺼이 자신의 인생 전부를 팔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와 동일한 보혜사 성령께서, 그와 동행한 보혜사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그 사랑의 깊이를 깨닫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억지로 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기쁨으로 하는 신앙생활, 사랑으로 하는 헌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